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결구시 묶어주는 문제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장 배추 정식한 지 사십오 일이 지나면은 배추가 속잎이 오므라들면서 결구가 진행됩니다. 이때 배추를 묶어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배추를 묶어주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입니다. 그리고 배추를 묶어주어야 한다, 묶지 말아야 한다 라는 논란이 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배추를 묶어주는 것이 과연 배추 결구를 돕고 좋은 배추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끝까지 배추를 묶지 말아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릴 때 부모님들은 배추를 가꾸면서 배추가 이 정도 자라면은 지푸라기 등으로 묶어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보고 자란 지금의 어르신들은 배추를 묶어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기서 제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은 지금 이 시기에 결구를 위해서 묶어주는 것은 반대입니다. 묶어주는 것이 좋은 점보다 나쁜 점이 더 많습니다. 제가 시월 구일 올린 영상에서 배추 크게 키우고 맛있는 배추를 키우려면은 결구되는 잎을 벌려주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추를 묶어주는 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이론입니다. 배추가 조기에 결구가 되면은 속잎은 더 이상 햇빛을 볼 수가 없어 자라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추통도 작게 형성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햇빛을 충분히 받은 배추에 비해서 맛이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배추는 햇빛을 많이 받아야 맛있는 배추가 됩니다. 저는 겨울에 배추김치를 내오면은 푸른 잎부터 먼저 찾습니다. 푸른 잎이 속잎보다 햇빛을 많이 받아서 더 맛있습니다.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 속잎이 계속 커지게 되어 배추통도 더 커지게 됩니다. 예전 부모님 세대에 가꾸던 배추는 지금만큼 품종이 발달하지 못해서 결구가 잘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묶어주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 나오는 배추는 여름에 심는 배추도 묶어주지 않아도 포기를 잘 안 씁니다. 뿐만 아니라 전업농 하는 분들은 수백, 수천 평씩 배추 농사를 짓는 분들도 배추 묶어주지 않아도 속이 꽉 찬 배추를 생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맛있고 좋은 배추 생산하기를 원한다면은 이 시기에는 배추를 완전히 묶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배추를 묶어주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배추 정식한 지 사십오 일 정도가 되면은 배추가 옆에 배추와 붙으면서 통풍이 잘 되지 않아 무름병 발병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통풍 예방을 위해서 반쯤 묶어줍니다. 이때 묶는 것은 결구를 위해서 묶는 것이 아니고 통풍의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묶기 때문에 완전히 묶는 것은 아닙니다. 반쯤 묶어서 속잎은 여전히 햇빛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묶어, 묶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배추를 늦게 심어서 수확 시기인 일월 말이 되어도 결구가 완성되지 못했을 때는 묶어줍니다. 이때 찬바람이 배추 속에 들어가면은 결구되던 배추가 펴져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꼭 묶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구는 됐으나 수확하지 않고 밭에 더 두어야 할 때는 묶어줍니다. 역시 배추 속에 찬바람이 들어가면은 속이 얼거나 잎이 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묶어줄 뿐만 아니라 날씨가 더 추워지면은 비닐이나 부직포 등으로 덮어두고서 겨울에 한 포기씩 뽑아 먹기도 합니다. 결구를 위해서 배추를 묶을 때는 배추 상단 부분을 묶어주므로 배추 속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무름병 예방을 위해서 반쯤 묶을 때는 배추 하단부를 묶어서 배추 속이 노출되게 묶습니다. 이 시기에 잎이 펴지는 것을 이용해서 봄동 배추를 만드는 분도 있습니다. 김장 배추 모종을 한 달 이상 늦게 심게 되면은 김장 배추 수확 시기인 십일월 중순쯤이면은 결구가 시작됩니다. 이때 노지에 아, 그대로 두게 되면은 오므라들던 배추가 펴지면서 봄동 배추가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봄동 배추는 겨울에 마트에서 판매하는 봄동보다 크기도 크고 맛있습니다. 겨울에 마트에서 판매하는 봄동은 남부지방에서 가꾸는 배추인데 봄동용 배추씨를 뿌려서 가꾼 배추입니다. 근데 별로 맛이 없습니다. 김장 배추로 만든 봄동은 훨씬 달고 크고 맛이 좋습니다. 이런 봄동을 좋아하는 분들은 구월 말이나 시월 초순에 김장 배추 모종을 구해서 심게 되면은 맛있는 봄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 묶어주는 문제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